성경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 우리가 많이 읽고 또 많이 듣고 많이, 많이 이렇게 접하는 본문이다 보니까 큰 어떤 생각이 없이 넘어갈 때가 많이 있죠. 특별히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 이 므나 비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의 이야기, 비슷하면서도 다른 것 같은데 다르면서도 비슷한 이 달란트 비유와 므나의 비유 이야기는 우리가 그 본래의 의미를 놓쳐버리고 넘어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달란트와 므나의 이야기. 달란트 얘기 아시죠? 네. 달란트 이야기와 므나 이야기가 비슷한 게 뭐예요? 어, 뭘 주셨다. 그렇죠. 주신 거, 주신 거. 그리고 이거 누가 한 얘기예요, 둘 다? 그렇죠. 예수님이 하신 얘기. 어, 오늘은 좀 집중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어쨌든 돈을 주었다. 그리고 왕이 어디를 가면서 이제 뭐 왕, 주인 이렇게 어디로 가면서 맡겨놓고 갔다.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돌아와서 얼마 벌었냐 이렇게 달란트 비유에서도 나오고 므나 비유에서도 얼마 벌었냐라고 이제 물어보고, 그리고 종들이 여러 명이 등장하는데 칭찬받은 종이 있고 어, 책망받은 종, 혼난 종이 있다. 누구는 칭찬받았고 누구는 혼났다. 이런 게 이제 비슷하죠. 근데 달란트 비유와 므나 비유가 다른 점이 또 있어요. 뭐가 다릅니까? 금액이 다르죠. 아, 금액. 달란트라고 하는 금액과 므나. 그러니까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달란트는 금화예요. 금화. 그리고 므나는 은화입니다. 아, 여러분 금이 좋아요? 은이 좋아요? 금이 좋죠. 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예, 단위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 마태복음은 달란트가 나오고요. 이 누가복음엔 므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달란트, 일 달란트는 금, 이제 킬로그램으로 이제 환산하면 금이 삼십사 킬로그램. 예, 금 삼십사 킬로그램이 일 달란트입니다. 그러니까 금 시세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예, 팔고 싶었던 분들은 지금 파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뭐 더 오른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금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어, 제가 계산해 보니까 금 일 킬로그램은 달러로 오늘 아침 시세가 십사만 불. 십사만 불. 금 일 킬로그램 십사만 불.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근데 삼십사 킬로그램이 일 달란트라고 그랬으니까 십사만 불 곱하기 삼십사 킬로그램 하면은요, 일 달란트는 대략 오백만 불.
아, 어휴, 좀 많이 놀라셨네, 오늘. 좀 충격이 크시죠? 일 달란트가 오백만 불. 와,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지금 달러가 강세는 아니라고 하는데 원화 가치가 좀 많이 떨어졌다고 그러죠. 그래서 원화로 계산해 보니까 한 칠십오억쯤 돼요. 칠십오억. 금 일 달란트. 그러니까 일 달란트는 한국 돈으로 치면 칠십오억. 이 달러로 하면은 한 오백만 불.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그 얘기는 달란트 이야기가 이제 마태복음에 나온다. 그냥 한 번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므나의 이야기, 이 므나는, 일 므나는 백 드라크마인데 일 드라크마가 당시에 소작농의 하루치 일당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로 친다면은 삼 개월 정도 일해서 버는 돈. 그러니까 이걸 참 환산하기가 참 애매한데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편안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모르겠어요. 제 기준에서, 제 기준에서 보면은 한 일, 일 므나, 일 므나는 달러로 치면 한 만 불 될 것 같아요. 그냥 삼 개월 정도 일해서 번다 치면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만 불, 한 구천 불, 만 불. 좀 뭐, 어, 뭐 엄청 큰 금액은 아니죠. 예, 뭐 큰 돈일 수는 있지만 뭐 어마어마하게, 아니, 오백만 불에 비하면 <laughs> 만 불, 오백만 불 너무 차이가 크죠. 오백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이 므나는 이제 금액이 달란트에 비해서는 좀 작은 금액이긴 한데, 마태복음에서는 주인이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맡겨놓고 갔고, 이 누가복음에서는 므나를 열 명에게 일 므나씩 다 골고루 나눠주었다. 그것을 우리가 사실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이 므나 비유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오해를 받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은사와 무언가 선물들이 있는데 이것을 잘 활용하고 헌신해야 된다, 뭐 충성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정도 수준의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굳이 누가복음 십구 장에 와서야 므나 비유를 말씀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누가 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복음서에 있는 말씀은 대부분 다 예수님의 말씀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러면 예수님은 왜 마태복음에서는 달란트 비유를, 누가복음에서는 므나 비유를 말씀하셨는가? 그리고 특별히 이 므나 비유에 등장하는 종들이 있지요. 이 종들은 오늘날로 치면 지금으로 바꿔 말하면 누구인가? 그리고 종들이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해야 이 말씀이 온전히 깨달아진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우리가 읽은 말씀 보니까 우리가 읽은 말씀 앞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므나 이야기가 시작된 이유를 제일 먼저 설명하셨습니다. 예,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이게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오셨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오셨다. 이게 의미가 잘 모르면은 이 말씀이 이 복음서에 어 뭐 예를 들면 뭐 한 이 장, 삼 장 앞부분에 있나 아니면 뭐 십구 장, 이십 장 뒷부분에 있나 요것만 봐도 대략 이제 느낌을 알 수가 있어요. 복음서는 뒤로 가면 갈수록 뭐가 나와요? 마지막 부분에 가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상 십구 장이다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가 다가왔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죠. 그 실제로 예루살렘에 가셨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죽으러 가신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오해했죠. 어떻게 오해했습니까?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중심 예루살렘에 와서 혁명을 이루시는구나. 혁명을 통해서 로마를 몰아내고 그리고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셔서 우리들은 다 장관 자리를 하나씩 맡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을 정치적으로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믿고 바라본 것, 그것이 오해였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아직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 므나 이야기를 해 주신 거예요. 다시 바꿔 말하면 예수님의 죽음이 임박했는데, 예수님 십자가가 이제 앞에 다가와 있는데 그때 예수님이 므나 이야기를 해 주신 것입니다. 당시에, 이 당시에 굉장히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빅 이슈가 하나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그들을 다스리던 로마의 왕의 이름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헤롯입니다. 헤롯. 그런데 헤롯이라는 이름은 헤롯 가문을 말하는 거예요. 가문. 쉽게 말하면 성, 가문, 헤롯 가문. 그래서 헤롯 하면 다 똑같은 헤롯이 아니고 아빠 헤롯도 있고 아들 헤롯도 있고 손자 헤롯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헤롯의 아들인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이 왕이 되기 위해서 로마에 실제로 갔습니다. 왜 로마에 가냐면 나 그냥 왕이 됐다라고 얘기해서 되는 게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헤롯 아켈라오가 왕이 되었다라고 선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분봉왕이라고 그러죠. 분봉왕. 분봉왕이기 때문에 가장 센 로마의 황제가 인정을 해주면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실제로 이 역사가들의 기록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에이디 사 년경에 헤롯 아켈라오가 로마로 갔다는 거예요. 그 왕의 인준을 받으려고. 오늘도 우리가 이제 인준을 하죠. 예배가 끝난 다음에. 그 인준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인준 받으러 떠났어요. 근데 그때 사람들의 관심사가 뭐였냐면 모든 사람들, 그 뭐 모이면 하는 얘기 있죠. 모이면 하는 얘기. 우리도 모이면 하는 얘기 있잖아요. 모이면 하는 얘기. 그 얘기가 뭐냐면 아켈라오가 왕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아주 초미의 관심사였다라는 것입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인준 받았대? 아켈라오 왔대? 왔대? 안 왔지? 아이, 안 될 것 같아. 그 저기 황제한테 찍혔잖아. 안 될 것 같아. 아이, 무슨 소리야. 그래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또 도, 도대체 이게 될지 안 될지를 다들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말씀에도 등장하죠. 실제로 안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유대인들 중에 원로들이 대표단을 구성해서 아켈라오가 왕이 되는 것을 우리는 반대합니다 하면서 로마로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민심이 원치 않습니다 하면서 황제를 만나서 이야기하려고 사절단을 보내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등장. 그게 십사 절 말씀이죠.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 이야기가 므나 비유에 나오지만 실제로 그 당시에 사람들이 하고 있었던 일을 예수님은 비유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일부러 그걸 집어넣어서 어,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을 직접 안 하시고 당시에 가장 큰 이슈, 사람들이 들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이야기를 쉽게 풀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듣는 모든 사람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므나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용이 무엇입니까? 일 므나씩 대략 만 불씩 열 명에게 나눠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왕위를 받으려고 떠났습니다. 주인이. 그 주인이 아켈라오라고요. 어, 사진을 아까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이 사람이에요. 이게 당시에 그 저기 동전에 나와 있는 아켈라오의 얼굴, 그 잘 그린 거죠. 이렇게 그 동전에 저 아켈라오의 <laughs> 얼굴이 실제로 있었는데 저거가 저게 아, 이, 아, 역사가들에서 발굴이 돼서 어, 저렇게 지금 자료로 현재 남아 있습니다. 이천 년 전인데 아주 그리, 그림을 잘 그려놨어요. 이 사람이 아켈라오예요. 그러니까 떠난 사람은 아켈라오다라는 것이죠. 근데 므나를 나눠주고 나서 돌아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떤 종은 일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고 어떤 종은 일 므나로 오 므나를 남겼고 이렇게 다 장사를 잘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인이 칭찬하죠. 칭찬. 그런데 어떤 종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두었었습니다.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종의 이야기가 뭐예요? 당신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무서워서 내가 이거를 괜히 가지고 장사했다가 괜히 이거 가지고 뭐 불리려고 하다가 당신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나 이렇게 에? 숨겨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틀리죠. 무서우면, 무서우면 더 열심히 해야지. 무서우면 더 열심히 해야죠. 갔다 와가지고 주인이 너는 왜 아무 일도 안 했냐? 이 말 들을 거 몰랐겠어요? 예상되는 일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엄마 아빠가 어디 멀리 여행 가는데 애들한테 어? 밤 늦게 올 건데 그때까지 숙제하고 그리고 밥 잘 먹고 깨끗이 집 좀 치워놓고 있어 이러고 갔는데 애들이 집을 막 어지러 놓고 막 에? 말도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 그랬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와가지고 엄마 아빠가 너네들은 왜 어? 집을 이렇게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놨니? 그러면은 어머니 아버지가 무서운 분이라 우리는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했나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무서우면 해야지. 무서우면 청소해야죠. 무서우면 일해야죠. 공부해야죠. 무서우면 밥 먹어야죠. 이 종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죠. 종은 거짓말합니다. 왜 거짓말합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거짓말하는 거예요. 종이 지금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지금 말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 이 종이 일므나를 수건에 싸두었는가? 왜 그랬는가? 제가 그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일주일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해서 찾아낸 정답입니다. 첫 번째는 귀찮아했다. 귀찮아했다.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일므나, 지금으로 말하면 뭐 몇천 불, 한 만 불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돌아오면 돌려줘야 돼요. 주인이 오면 돌려줘야 돼요. 내 것이 아니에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에 비하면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란 말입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그거보다 많은데 굳이 그걸 받아가지고 내가 그걸 가지고 뭘 일을 해야 돼? 귀찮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쌓아둔 거예요. 쌓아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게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은데, 주인이 뭐 하러 갔다고 그랬어요?
주인이 뭐 하러 갔어요? 왕이, 왕의 인준을 받으러 갔다 그랬죠. 인준 받으러. 근데 그때 사람들의 관심이 뭐라 그랬어요? 돌아오냐 안 돌아오냐. 반반이었다고. 이 종은 주인이 안 돌아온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안 돌아온다. 안 돌아온다. 나한테 일므나 맡긴 저 주인 절대 안 돌아온다. 못 돌아온다. 왕의 대, 왕이 돼서 오기는커녕 강도들한테 잡혀가지고 그냥 중간에 털려버릴 것이다. 아니, 그냥 죽임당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리한테 므나를 맡겨놓은 것을 사람들이 다 잊어버리게 되면 그때 그냥 꺼내서 쓰든가, 뭐 와서 뭐 검사도 안 할 건데 그냥 귀찮으니까 난 잘 모르겠어 하면서 쌓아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므나 이야기의 핵심은 열 명의 종들 중에서 어떤 종들이 과연 주인이 돌아올 것을 믿고 있었는가, 믿고 있지 못했는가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돌아올 것인가, 돌아오지 않을 것인가, 이것을 지금 예수님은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본래 마음이 뭐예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알려주고 싶은, 질문하고 싶은 게 뭐예요? 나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거야. 부활할 것을 믿니? 나 부활하고 하늘로 올라갈 거야. 근데 나는 다시 올 거야, 이 땅에. 재림할 거야. 그것을 너희들 믿니? 라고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저 여러분들에게 이 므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너희들은 믿느냐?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너희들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으십니까? 주인이 종을 평가하는 기준은요, 열매가 아닙니다. 장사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윤을 많이 남겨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장사 잘해서 많이 벌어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 주인의 마음, 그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충성해라. 충성하고 있니? 만약에 주인이 돌아올 것을 믿고 있었던 종들이라고 하면 열심히 장사했을 것입니다. 언젠지 모르지만 곧 오신다. 곧 주인 온다. 우리 열심히 장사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것을 가지고 돈을 벌어서 칭찬받으려고 노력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주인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믿어, 믿고 있었던 종들은 귀찮아해서 그 돈으로, 주인의 돈으로 내가 열심을 내야 될 이유가 없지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므나 이야기는요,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태도를 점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태도. 여러분, 믿음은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한국에 있는 목사님이 뭐라고 표현하셨어요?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이영훈 목사님께서 매일매일 선포하십니다. 항상 모든 설교에 그게 들어있어요. 절대 긍정, 절대 감사. 긍정의 마음이 있느냐, 감사의 마음이 있느냐. 항상 말씀하세요. 교역자들 모아놓고 항상 그 말씀하셨어요. 제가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긍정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나와 함께 <laughs> 사역하기가 힘들 것이다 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신앙의 태도, 믿음의 태도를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는 얘기는 종말이 온다는 얘기예요. 이 땅의 모든 것이 끝이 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종말이라는 것이 인류의 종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종말도 있습니다. 천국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살아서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공중으로 구름 타고 올라가는 그러한 재림의 일을 통해 천국 들어가는 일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 인생의 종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개인의 종말을 통해서 천국을 가던 인류의 종말을 통해서 천국에 가던 어쨌든 중요한 핵심이 뭐냐? 그때까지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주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르단의 제 친구 선교사님이 십 년 넘게 지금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많이 못 맺었어요. 본인이 직접 하는 얘기예요. 이 년, 삼 년에 한 명씩 영접한대요. 이슬람권, 이슬람. 이슬람 사람들, 요르단, 거기 난민들 와 있고. 그래서 또 자기가 missionary라는 것을 이렇게 광고도 못하고 나는 한국에서 문화를 전하러 온, 한국의 문화를 알려주러 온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슬람 사람들과 관계전도 친하게 지내면서 한글도 가르쳐주고 한국의 뭐 태권도도 가르쳐주고 뭐 그러면서 이제 친해지면 그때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전한다는 거예요.
이 귀한 사역이죠. 뭐 이렇게 주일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런 주일 사역이 아니고 주일에 그냥 그 몇 명 앉혀놓고 가족들끼리 앉아서 정말 조용히 찬송 부르고 예배드리는 그런 시간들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여기 들어오기 직전에 그 친구 선교사님이 한국에 들어와 있어서 한국에서 만나서 또 한참 대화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 박요셉 선교사님인데, 이제 물론 가명이죠. 이제 본명을 못 씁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영접을 못 하는데 가끔 이제 한 명씩 영접이 되는 거예요. 이슬람 사람들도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역사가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몇 년에 한 번씩. 근데 그 얘기도 들었어요. 자기가 부부를 전도했대. 근데 부부가 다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이슬람 부부가 두 사람이. 근데 서로, 부부가 서로 예수님 믿는 걸 모른대. 왜? 그런, 그게 현, 이슬람 전도의 현실이에요, 그게. 부부가 서로 몰라. 자기들이 서로 예수 믿는 걸. 겉으로만, 어? 겉으로는 뭐 알라를 믿는다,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하지만 속으로는 예수를 믿는 건데, 이 서로 얘기해버리면 죽임당하니까. 이 소문나면. 이런 일도 있더라고요. 근데 엊그저께 연락이 왔어요. 기쁜 마음으로 이 친구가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이슬람 여인을 이제 관계 전도를 통해서 친하게 지내면서 어, 그때그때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짧게 짧게 소개를 하고 있었는데 이 이슬람 여자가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영접한 사람이 두 명인가 있었어. 이번에 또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슬람 여자가 꿈을 꿨는데 머리가 긴 남자, 하얀 옷을 입고 얼굴에서 너무 빛이 강해서 똑바로 쳐다볼 수 없는 그런 분이 이 여자의 손을 붙잡더니 선교사님 손을, 손을 이렇게 올려놓고 넘겨주고 등 두들겨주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 만나서 그게 혹시 예수냐? 혹시 예수냐? 맞다. 그분이 예수다. 너 꿈에서 만나주신 분이 예수다. 요한복음 읽어봐라. 그래서 성경책을 줬더니 열심히 읽고 주님을 그 자리에서 영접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얼마나 귀해. 근데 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 년에 뭐 한 명씩 꼬박꼬박 온다는 보장이 있으면 뭐 정말 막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을 텐데 이게 몇 년에 한 명이 될지 모르는 사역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이 넘었는데 영접시킨 사람이 손가락으로 꼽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러겠지. 도대체 뭐 그렇게까지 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근데 이 선교사의 마음이 무슨 마음이에요? 므나를 받아서 주인이 분명히 다시 올 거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열심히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조선 땅에 오셨던 많은 선교사님들 중에 독일에서 태어나셨는데 국적은 미국 국적으로, 미국 사람으로 이제 조선 땅에 오신 선교사님이 있어요. 그 이름이 엘리자베스 셰핑 선교사님인데, 셰핑이라고 하니까 이제 한국 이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국 이름이 서서평 선교사님이십니다. 서서평. 이분이 간호사로 한, 이 조선 땅에 선교사 사역하러 오셨대요. 간호사. 많은 사람들에게 의술을 통해서 병 고쳐주고 간호해주고 그러다가 열네 명의 조선 아이들을, 고아들을 입양을 했어요. 그 열네 명, 여자아이 열세 명, 남자아이 한 명, 열네 명을 입양을 해가지고 조선에서 다 잘 키웠대요. 다 지극정성으로 키워가지고 신앙교육시키고 학교교육시키고 열심히 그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못 살던 나라 조선 땅에서 이십이 년 동안 복음을 열심히 전하셨는데 풍토병에 걸렸어요. 옛날에는 전염병 걸리면은 그냥 뭐 잘 못 고치잖아요. 지금이야 약이 좋고 백신이 많지만. 그래서 죽었는데 이 선교사님 사인, 사인이 뭐냐면 영양실조래. 풍토병으로 죽은 게 아니었대요. 영양실조로 죽었대요. 먹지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장례를 치르는데 이분이 광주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사역하셨거든요. 그 장례를 치르는데 선교사님 집에 가서 이제 유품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유품이 칠 전 나오더래요. 칠 전. 이게 잘 나도 몰라서 찾아봤어요. 칠 전이 도대체 당시에 칠 전이 얼만가. 그 칠 전으로 살 수 있는 게 보리쌀 두 홉. 보리쌀 두 홉 살 수 있는 돈이 그분의 유일한 유산, 재산이었다는 거예요. 담요도 잘라서 거지한테 주고, 자기가 입던 옷도 다 다른 사람 나눠주고, 본인은 가진 거 없이 먹을 거 없이 지내다가 결국에는 천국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분 머리맡에, 침대 머리맡에 글씨가 나가 써 있더라는 거야. 유품을 정리하는데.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Not success, but service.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그게 오늘 주보 표지에 나와 있는 글씨입니다. 요, 요, 요게 그 글씨입니다. <laughs> 주보 표지에 나와 있는 거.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그 서서평 선교사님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미국에서 그 당시에 한국 안 오셨으면 잘 먹고 잘 살았을 텐데, 응? 간호사 하시면서 돈 잘 벌고 잘 사실, 사실 수 있었는데 왜 그렇게 희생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왜 자신의 마음 가운데 수도 없이 되뇌이는 그 말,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왜 그것을 붙잡고 사셨겠습니까? 영원한 천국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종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예수님을 섬기는 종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언제 올지 모르는데 내 뜻대로 내 성공을 위해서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서서평 선교사님의 이 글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Not success, but service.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영광을 구하고 희생하며 사랑하며 주님의 사랑을 또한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